어, 여보세요.
어, 잘 지냈냐? 잘 지냈냐, 이 씨발 새끼야?
높은 해야지.
여보세요. 아, 씨발, 뭐야. 아, 아, 씨발년, 유, 유승재 개 같은 년. 야, 여, 아, 씨발놈아!
내가 방송,
그만해! 아, 씨발 승재 개 같은, 야, 이 개새끼야! 그만하라고! 아, 씨발년, 진짜.
나 다시 전화해라.
뭐라고?
다시 전화해라.
다시 전화.
시끄럽다.
야, 승재, 아, 야. 야.
야는 내가 네 친구고, 이 새끼야.
방 뭐라 그랬는데, 니? 지금 깝싸나, 나한테 지금. 어? 아니, 지금, 야, 주면 바로 주기 빵이고, 어?
됐다, 아무튼, 방송.
나 혼자 갈 테니까, 지면 바로 내놔라, 알겠냐?
그래, 알겠는데, 그 방송이라고 너무 형님한테 그러지 마라.
뭐라고? 방송이라고, 니, 니한테 너무 그러지 말라고?
그래, 임마. 엄마, 하지 마라.
그런 다음에 우짜낀데, 이 새끼야. 그런 다음에 우짜낀데. 니 뭐 되나, 부산에서? 어? 부산 갈매기가 니가. 어? 씨부레 말하니. 씨부레 말아, 이 새끼야. 니가 부산에, 뭐라고?
마, 게임을 해라. 게임이나 해라, 그냥.
게임이나 해라. 족가라, 이 씨발년아. 미친년이 목소리 까면 다.
진짜 안 되겠네, 이게.
뭐라고?
진짜 안 되겠네.
안 되면 우짜낀데 잡으러 올라가고 대 부산시 가도 대제도 와봐. 와봐, 이 새끼야. 안 되긴 뭐란데 니 면상이 안 된다, 이 새끼야. 면상은 이 씨발 완전 부러져가지고 저거. 야, 이 새끼야. 아! 아! 아!
일단 게임해라.
뭐라고?
게임해라. 도토리 두 개 할 테니까 바로 해라.
바로 해라고?
어.
처발릴 준비됐냐, 이 씨발년아? 어?
니 진짜 대전이 좀 더 가깝다. 그만해라.
뭐라고? 가깝다고? 가까우면 와보세요!
이 폰 번호 형님한테 보내라, 그럼. 지금 전화할게.
싫어, 이 새끼야! 내가 왜 보내야 되는데? 니 뭐 되나, 이 새끼야? 어? 키는 백육, 아이, 씨발, 성강이 개 같은 년. 너 일단 끊어, 씨.
너 일단 게임을 해라. 끊는다.
아이, 씨발년, 아이, 개. 와, 이거 니 면상이냐?
와, 이 새끼 한번 조져야겠네, 이거. 야. 니 면상이야, 이거? 이거 너냐? 아, 이 새끼가 지금. 형아, 너 몸 좋냐? 내 몸 안 보여? 팔다리 분해해줄까? 싸움 잘해? 하... 닦아라, 이 씨발 거사. 밑에서 물 나온다. 이 씨발 더러운 새끼. 벌써 했냐, 딸? 미친 새끼가. 덤벼봐. 아, 이 새끼들이 진짜. 아니, 농담해 하는 게 아니라, 싸움이라는 것은 복싱이라는 걸 하는 게 아니에요. 저도 웬만한 곳에서 놀아봤지만, 언챙이파에서 제가 부회장으로 있었어요. 예? 야, 몸아, 부산아. 내 몸 안 보여, 이거? 나 킥복싱 했어, 킥복싱. 아, 미친 새끼야, 킥복싱. 몸 안 보여, 왕자 안 보여? 팔근은 안 보여, 이 새끼야? 이거 한 대 맞으면 가는 거야, 이 새끼야. 팔구는 보여, 안 보여? 어? 이거 한 대 맞으면 가는 거야, 이 새끼야. 빙글빙글 도는 거야, 그냥. 족같은 새끼가 어디서 아가리 털어, 저거? 어? 내가 만만해 보이냐, 간장 뿌린다고? 아니, 저런 씨발놈이 다 있나, 진짜. 부산 갈매기 같은 새끼, 저거. 야, 한 대 맞으면 너는 끝나는 부분이에요, 벌써. 벌써 이렇게, 어, 도는 부분이 빙글빙글, 쏘이 같은 새끼야. 아니, 싸움을 좀 하면 일로 와, 일단. 부산시 강서구 대저이동으로 와. 그리고선 전화해, 콜미. 어? 캠코더 들고 현피방송 가자. 어? 우리 레전드 한번 찍자, 부산아. 어? 나이 스물네 살 대 나이 서른 살. 레전드 싸움 와서 한번 찍자, 이 새끼야. 새끼가 진짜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여보, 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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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 여보세요?
마.
예?
마.
예. 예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씨발, 새끼들.
예?
여보세요?
예? 아니, 뭐라고요? 여보세요?
마, 크게 말해봐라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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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야, 내 씨발 도토리 줄 테니까 니 개새끼야. 대저 이동 어디야?
대저 이동 너희 집이요. 대저,
존만한 새끼들이 너가 때문에 이 새끼야.
예?
아들, 우리 아들이 게임을 못한다 얘가. 노매너 노매너 해가지고.
아니, 당신들이 허접이잖아요.
아니 개새끼야, 돈을 그냥 줄 테니까는 집 대저 이동 나와 이 존만한 새끼야.
천이백 개 주면 안 돼요?
개새끼가 진짜 손모가지 한번 잘리면 정신 생기지 존만한 새끼들이.
아니, 원 플러스 원으로 주시면 안...
마, 니도 웃으면서 게임하는 거 이해를 하거든 형님이.
예.
근데 이 씹새끼야, 그냥 웃음으로 넘겨야지. 개새끼야, 꼭 피를 볼라.
아, 예, 예. 피를 보면 안 돼, 아파요.
어?
피를 보면 아픕니다.
형님이 계속 아까 좋게만 안 하더라.
예, 예, 예.
그러면 좋게 끝내야지. 뭘 계속 씨발 새끼가 지랄병이고.
아, 예, 예. 예.
마, 도토리 형님 내일 아침에 보내줄 테니까 그냥 끄지라, 이 존만한 새끼들아.
아이, 지금 보내주세요. 지금 받아야 되겠습니다.
뭐라고?
지금 받아, 밖에 받아야 되겠습니다.
그래, 줄 테니까, 이 씨발 새끼야.
예.
그래, 끄지라고 그냥 존만한 새끼 진짜 잡아, 니 진짜 아들 새끼야 잡는다.
아이, 잡으면 아픕니다. 놔주십시오. 잡으면 아픕니다. 어디 잡을 건데요? 예?
잡으면 어쩔 거냐고.
예.
이 개새끼야. 나 존만한 새끼 진짜 까부네.
아, 왈왈, 멍멍, 왈왈. 저는 개새끼입니다. 왈왈, 멍멍.
마, 형님 차 타고 대저, 대저 이동 갈 테니까 대저 이동 어디로 가면 돼요? 내비 뭐라 찍으면 돼요?
내비에다가 치십시오.
뭐라고?
해운대 훈련병 사무소. 군대로 돌아가십시오.
뭐라, 씨발 새끼 씨부리노.
<laughs> 예? 뭐라는 겁니까?
대저 이동 어디 치면 되노?
예? 자, 다시 군대로 가십시오. <laughs>
마, 그만 웃어라.
예? 아니, 욕하지 마십시오. 예? 저도 부모님이 있고 저희 누나도 있습니다. 그러시면 안 되는.
마, 형님 진짜 장난 안 치는데 그만 웃어라, 진짜.
예? <laughs> 예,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
마, 일단 끊고 꺼지라. 형님 내일 보내놓을게. 오백 개가 육백 개가.
예, 육백 개입니다. 육백 개입니다. 끊었다. 뭐야? 끊었다. 나 지금 어떻게 되는 부분이지? 나 이제, 나 이제 어떻게, 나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부분이지? 야! 나 어떻게 해야 돼, 여러분? 나 어떻게.